선생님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는 김원영이라 합니다. 나이는 칠십 세고 직업은 경비원입니다. 건설 현장 경비이기 때문에 차량 출입 통제라든가 그 도난, 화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경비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셨네요.
아니, 그렇죠. 이게 내 자체 현실로 온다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. 이제 따르는 문제가 있잖아요. 경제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어떻게 치료를 해 나갈 것인지 이런 막연한 생각이 들고, Need를 처음 알게 되는 거는 제가 그 앱 다운 때문에 그 문자도 오고 해서 다운을 받았는데 실질적으로 이것이 어디 사용되는지를 모르고 하니까 그냥 뭐 다운만 받아놔는 상태인데, 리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이혜령 전담 간호사께서 연락이 와서 폰으로 전자서명을 하려는 그 이게 제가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이혜령 간호사님께서 아, 그럼 사람을 보내겠습니다. 그게 저는 이 지역에 어디 뭐 거점이 있어 갖고 거기서 그 오시는가 생각을 했는데, 그게 아니고 서울에서 유영직 그 주인께서 직접 오셔갖고 Need에 대해 설명도 해주시고 이 폰으로 어떻게 접근하는지 이것도 설명을 해주시고 하니까, 아, 그, 이, 이런 배려를 할 수 있다 그는 그 자체가 우리 자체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는구나. 저 전담 간호사라 하니까 그 어찌 보면 조금 그 너무 고, 예, 고맙잖아요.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눈을 뜨는 것만 해도 저 자체는 큰 행운이잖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문제점이 있고 하면 그 시시콜콜 한 것부터 이야기를 하고 상담을 하고 할 테니까, 리드에서는 그 축적된 자료라든가 어떤 전문적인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 좀 리드해 주시고, 예, 저도 그 주위에 리드라는 이것을 저도 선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